하나, 구독.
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축덕 내덕 축구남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. 이천이십오 K리그 원 삼십이 라운드 수원에프씨와 에프씨서울 경기 직관하러 수원종합운동장에 들어왔습니다. 원래 한 시 이후에 비가 그치는 것으로 예보가 됐는데 지금 오후 세 시가 지났거든요. 근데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이 폭우는 아닌데 그래도 우산 정도 조금 써야 되는 정도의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. 에프씨서울은 어제 광주에프씨가 대구에프씨에게 패배를 하면서 오늘 경기 무승부만 해도 상스 확정 짓게 됩니다. 광주에프씨가 다음 마지막 라운드에서 승점 삼 점을 거두더라도 거의 열 골 가까이 이상 득점을 해야지만 서울보다 앞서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사실상 서울은 오늘 무승부 이상, 만약에 패배를 하더라도 그 경우의 수가 있긴 하지만 뭐 일단 승점 일 점 이상만 거두면 사실상 상스 확정이니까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경우의 수가 가장 위험하다는 거, 무승부 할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승리를 해서 승점 삼 점, 포항과도 승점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계속 위로 올라가야지 이 순위에서 만족하고 상스를 만족하면 안 되기 때문에 수원에프씨를 올 시즌 한 번도 잡지 못했는데 수원에프씨 잡고 즐거운 추석 연휴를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 후에 경기 함께 직관하시죠.
해주시기 바랍니다. 수원에프씨 승리, 수원에프씨 어린이 팬 여러분들이 수원에프씨 영원한 레전드 박대종 선수에게 다시 한번 응원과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
두 팀 전반전은 일 대 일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역시 무승부가 가장 위험한 것처럼 서울은 승리를 한다는 생각으로 경기를 해야 되는데 선제골은 먹혔지만 그래도 정말 다행히 조영우 선수의 동점골에 힘입어 일 대 일로 마무리되었고, 후반전에는 서울이 역전골을 넣고 결승골을 넣고 승리하면서 정말 깔끔하게 삼십삼 라운드까지 갈 필요 없이 삼십이 라운드에서 상스 확정을 지어주고 포항전에서는 좀 여유롭게 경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 후에 후반전 시작합니다.
팬 여러분께서는 안전에 유의하시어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선수단 차렷! 팬 여러분들께 인사! 선수들이 마지막으로 더블 선수를 도와줬습니다. 경기력 소개하고 계신 팬 여러분께서는 안전에 유의하시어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차렷, 팬 여러분들께 인사.
삼십이 라운드 수원에프씨와 에프씨서울 경기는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. 무승부만 해도 상스 사실상 확정이라고 했지만 뭔가 좀 많이 아쉽네요. 세 번 만나서 세 번 다 무승부를 거둔 두 팀의 결과입니다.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서울이 수원에게는 강했던 모습을 보여줬는데 올 시즌은 유독 이기지 못하고 물론 패배하지도 않았지만 삼무를 거둔 모습을 봤습니다. 아, 이겼어야 되는데 좀 깔끔하게 이기고 삼십삼 라운드 좀 더 편하게 봤어야 되는데 같은 시간 강원에프씨와 에프씨 안양 경기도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걸어서 구십오 퍼센트 이상 사실상 상스가 되지 않을까. 물론 광주에프씨가 마지막 경기에서 여덟 골 이상 승리를 거두며 또 모르는 결과가 나올 거지만 서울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 예상을 하면서, 그리고 A매치 휴식기 이후에 삼십삼 라운드 포항스틸러스와의 사실상 기성용 더비를 저희는 볼 예정인데, 기성용 선수가 서울을 상대로 아, 또 좀 추석 연휴 여러분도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 삼십삼 라운드에서 우리 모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마음고생 둘. 상스일을 축하하며.
하나, 구독.